해주는 거는 이런 부자들한테 어마어마한 세제상의 혜택을 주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예. 이런 정책을 저희가 한 번 더 집중적으로 왜 이렇게 나왔는지에 대한 우리나라 정책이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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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조가.
네.
뭐 이제 건설업이나 이런 것들을 키우기 위한 기, 기조가 있을 건데 그런 부분을 좀 세세하게 좀 우리가 밝혀보는 것도 좋아요.
네. 이런 사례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 기회가 되는 대로 이런.
그러니까요. 예, 화나고 저희같이 집안 채웠고 정말 응?
네.
저기 전세 사는 사람들 공유수년 집 갖고 계신가요? 총장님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이, 이 사실에 대해 이자소득 이천만 원 응? 저금리를 분리과세가 되면 또 세금도 십사 퍼센트밖에 적용이 안 된다고.
최근 피디수첩에서 건물주 피디가 취지를 얘기를 한 게 일반 시청자들이 편안하게 이해를 하기 위해서 연예인을 동원을 해서 그걸 이슈화해서 지금 이천십팔 년도에 개정된 법이 잘못된 거다라는 거를 아마 얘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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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십팔 년도에 법 자체가 그러면 피디 수첩에도 한번 다뤘네요, 이 내용을.
근데 예, 예, 예. 했죠. 엊그제 했습니다.
아, 그랬습니까?
예. 거기다 보면 이제 지금 이, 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런 그 사십이 퍼센트 또는 뭐 십사 퍼센트 이런 적용을 피하기 위해서 개인은 그렇게 부담이 되니까 이거를 법인으로 취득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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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족법인으로.
아, 연예인들이, 예,
연예인들이 그렇게 한다고 그렇게 되면은 양도세, 종합소득세 이런, 아니, 법인세 이런 것들이 반으로 줄어든답니다.
예.
페이퍼 컴퍼니 만들어 가지고 내 사업장이 서울이면 서울에서 부동산을 취득하면은 감면이 안 되는데 탤런트 김모 씨가 용인의 법인을 두고 서울에 건물을 사면 혜택을 보는 거예요.
참 이게, 예, 음, 예.
예, 뭐 그런 내용도 있더라고요.
아, 참,
그래서 페이퍼 컴퍼니로 뭐 권상우 씨, 김태희 씨 뭐 여러 명 나왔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소상공인 관련해서 뭐, 어, 일은 하고 뭐 세상 불공평한 거 진즉에 알고 있었어요.
아, 뉴스에 나온, 예, 떠들어봐야, 예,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예, 아, 을의반란 삼십구 화 시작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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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
저희가 저번 주에 이어서 이제 세법이 엉터리라 이게 그 지금까지 통계라든가 이런 것도 안 만들어지고 만들 수도 없, 없다라고 지금 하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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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세법이 얼마만큼 엉터리고 또 누굴 위한 세법인지 또 국회의원을 위한 뭐 육십 인을 국회의원 위한 세법도 저희가 한번 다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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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 것도 다뤘다시피 이 이십일 대 국회에 가장 필요한 세법을 어떻게 만들 거고 방향성을 저희가 잡아주는 시간을 갖도록 지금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네. 이게 세법이 불합리한 경우는 너무 많아요. 이건 그래서 이제 이거는 때가 될 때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제 저희들이 한번 그 구체적으로 다룰 예정이고, 오늘은 이제 소득 파악하고 관련해서 고소득층의 세법이 엉터리라 고소득층의 소득 파악을 제대로 못하는 거, 다음 방송에서는 저소득층의 소득 파악을 어렵게 만드는 간이과세제도, 요거 두 개에서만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예,
일단 이제 국세청은 이제 세정기관, 세정, 세법을 집행하는 기관이죠.
예, 음.
국세청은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우리 법에 정한 세법 테두리 내에서만 책임을 부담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근데 이제 세법의 주무부처는 기획재정부 세제실이고, 그 다음에 세법은 또 국회의원들이 다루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어쨌든 간에 국회 책임이 됐던 기획재정부 책임이 됐던 세법이 엉터리면 개인별 소득 정보가 그 정확할 수가 없는 거죠.
예. 예. 예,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개인별 소득 정보를 장악하기 위해서 이번에 봉숭아학당이라고 명명을 했지만 봉숭아학당 사태처럼 그런 사태를 막기 위해서는 먼저 세법을 정리해야 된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이런 뜻인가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아, 참, 그리고 사무총장님, 그러면 어, 세법 제정이나 개정은 이제 국회 업무잖아요.
네.
국회의원들이 고유의 예, 그 영향력을 갖고 있는 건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예. 입법기관이니까. 네.
이제 저희가 그 지난 방송에서 이제 국회의원들 육십 인의 결사대라고 저희가 명명을 했는데, <laughs> 이름을 참 잘 지었어요.
네, 네, 예.
근데 그 육십 인의 결사대가 뭐 좀 이따 다루시겠지, 저기 얘기를 해주시겠지만, 뭐 이번에도 국회에 몇 분이 들어가셨다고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저희가 이제 그분들 지금 이제 실명은 다 나와 있어요. 단 하루 만에 법이 단 하루 만에 우리 이 세법이 아니라 일반 우리 관련된 소상공인 관련된 법은 뭐 십 년이 걸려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지금 뭐 계류되고 뭐 완전히 계속 쌓이잖아요, 책상에.
네. 네.
다 뭐 보장을 해보셨으니까 알게, 아시겠지만.
네. 음.
근데 지금 이 법은 단 하루 만에 통과가 또 됐고 따진다 하면은 몇 시간 만에 개정이 되는 이러한 초유의 사태, 예? 초고속 입법 사태, 그리고 이제 이런 걸 두고 이제 고양이에게 생선 맡긴다라는 내용인데 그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내용이 있는지.
저희 을의반란 이십오 화를 보시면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우리 소장님께서 해주셨고, 상가 임대차법을 개정할 때, 요 개정할 때 안은 뭐냐면 상가 임대료 인상률 상한선을 정하기 위해서 법을 이제 개정을 한 건데, 광탈이라는 얘기를 쓰는데, 광통이죠, 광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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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광통.
네.
<laughs> 광팔인가요?
그렇게 됐고요. <laughs> 하여튼 뭐, 저 유통산업발전법 등 소상공인에 관련된 여러 법들이 뭐 검토를 하는지 올라가 있는 것만 좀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들이 지금 뭐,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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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번에 대한민국이 그 배지 달는 사람들을 위해서 움직이고 이 주제로 다루다 보니까, 예?
네. 네. 네.
로펌, 대형 로펌들이 국세청이 두 번째로 이게 많이 가는 기관들이더라고요. 예.
사외이사입니다. 사외이사.
사외이사입니까?
네, 네.
고문으로 많이 돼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오늘 오마이뉴스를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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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런 짱두를 해서 많이 가고, 또 비이성적이고 초헌법적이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어요.
음,
이거 초헌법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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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분들을 위한 법이. 그렇게 만들어게, 만들어지긴 대표적인 사례라든가 계기, 뭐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이제 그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법 삼십팔 조.
예.
그건 모든 국민에 의한, 국민에 대한 납세 의무를 정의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세금이라는 건 뭐냐. 국가도 살림살이를 해야 되거든요. 재정 수입이 있어야 돼요. 그럼 재정 수입을 조달하는 목적으로 그 과세요건을 충족한 모든 국민에게 직접적으로 그 다음에 반대급부가 없이 그냥 그 부과해서 걷어오는 금품을 세금이라고 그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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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세법은, 세법은 어떤 원칙이 있어요.
예,
원칙 중에 중요한 원칙이 뭐냐면 수직적 공평성, 수평적 공, 공평성 이런 말을 합니다.
예,
수직적 공평성이라는 건 뭐냐면 응능부담의 원칙이라고 그러죠.
예, 응능, 응, 아, 응능 부담, 예, 예,
능력, 능력이 있는 사람의, 네, 그래서 이제 경제적 능력이 있는 사람한테는 세금을 더 그 부과를 해야 된다.
음, 예, 예.
이게 이제 누진세 제도가 대표적인 것이죠.
어, 좋은 얘기 같은데요? 예. 아, 예, 예,
그 다음에 수평적 공평성이라는 말은 뭐냐면 세금 능력이, 부담 능력이 비슷한 사람은 똑같은 세금을, 비슷한 세금을 내야 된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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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우리나라는 금융소득 과세제도, 여기에 이런 원칙을 완전히 어, 수평적, 수직적 공평성을 무시를 하고 있어요.
예.
자, 이거 들어보시죠, 이제.
아, 예,
그 이자소득, 배당소득.
예,
이거는 이제 보통 재산소득이라고 하고 금융소득이라고 그러기도 하지만 이거는 불로소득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불로소득에 대해서는, 네, 뭐 이자 돈을 은행에다 맡겨놓고 무슨 노력을, 노력을 뭐 그렇다고 땀 흘려 번 돈, 이게 근로소득, 근로자들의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보다 이건 쎄빠지게 이 사람들 일해서 번 돈이죠.
아니, 잠깐만, 왜 불로소득이 되죠, 이게? 예. 자기 돈을 넣는 거 아닌가요? 예, 예. 그렇죠. 당연히 그렇겠죠. 그렇겠네요. 예. 음,
이런 사람들한테는 중과세 많이는 부과하지 못하지만 중과세하는 거지 어떻게 보면 사회정에 맞는다고 봐요.
예, 예. 아, 예, 그렇죠.
근데 이제 현실은 전혀 다르다는 얘기죠.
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세법에 이자소득이나 배당소득이 각각입니다.
음, 네,
각각 이천만 원 미만이면 분리과세가 돼요.
예,
이제 분리과세에 대칭되는 말은 종합과세예요. 그러니까 이제 종합과세라는 건 뭐냐면 내가 사업을 했던 이자를 했던 뭐 무슨 근로소득을 했던 이런 걸 전부 합쳐가지고 전체 합산한 소득 가지고 세율을 매기는 건데, 분리과세는 원천징수로 끝나는 겁니다.
음, 예, 예, 예.
은행에서 십사 퍼센트를 원천징수를 하거든요.
원천징수, 예,
그거로 끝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누진과세가 안 된다는 거죠.
어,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주택임대소득은 이천십팔 년까지는 아예 과세가 안 됐었어요.
아, 이천십팔 년까지는, 예,
그러다가 이게 이제 주택소득, 주택임대소득이 이제 문제가 막 되고 집값 오르고 막 이러다 보니까 작년부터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도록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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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분리과세를 선택하면 십사 퍼센트 세율이 적용이 되는 거죠.
예, 예,
근데 종합소득세율 최고세율이 사십이 퍼센트예요. 그렇다면 사십이 퍼센트에 비해서 십사 퍼센트는 엄청나게 세금 혜택을 주는 것이죠.
음, 예. 이런 이유가 집을 많이 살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일 수도 있겠네요, 보니까.
네, 네.
그죠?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니라 굉장히 주된 이유입니다.
예, 예. 주된 이유가 될 수 있겠어요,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아, 예. 이어서 해주시죠.
그래서 이제 이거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 얘기는 뭐냐면 이자소득, 배당소득, 주택임대소득이 각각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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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각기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십사 퍼센트 원천징수세율만 적용이 돼요.
네,
그러니까 육천만 원, 이자소득 이천만 원, 배당소득 이천만 원, 주택임대소득 이천만 원이라 하더라도 종합과세가 되는 게 아니고 십사 퍼센트 원천징수세율만 적용이 돼요.
어, 예. 예. 어, 음, 엉터리 법이네요, 엉터리 법.
자, 그렇다면 만약에 육천만 원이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었다면 종합소득세율 이십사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 만약에 이 사람이 다른 소득이 있었다면 종합과세가 돼서 최고세율 사십이 퍼센트를 적용되는 게 맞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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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런 사람들한테 십사 퍼센트라는 초저세율을, 낮은 세율을 적용해 주는 거는 이런 부자들한테 어마어마한 세제상의 혜택을 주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예. 이런 정책을 저희가 한 번 더 집중적으로 왜 이렇게 나왔는지에 대한 우리나라 정책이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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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조가.
네.
뭐 이제 건설업이나 이런 것들을 키우기 위한 기-, 기조가 있을 건데, 그런 부분을 좀 세세하게 좀 우리가 밝혀보는 것도 좋아요.
네. 이런 사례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 기회가 되는 대로 이런, 네.
그러니까요. 예, 화나고 저희같이 집안 채웠고 정말, 응? 저기 전세 사는 사람들. 공수년 집 갖고 계신가요? 총장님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이, 이 사실에 대해 이자소득 이천만 원, 응? 저금리를 분리과세가 되면 또 세금도 십사 퍼센트밖에 적용이 안 된다고.
최근 피디수첩에서 건물주 피디가 취지를 얘기를 한 게 일반 시청자들이 편안하게 이해를 하기 위해서 연예인을 동원을 해서 그걸 이슈화해서 지금 이천십팔 년도에 개정된 법이 잘못된 거다라는 거를 아마 얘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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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십팔 년도에 법 자체가 오늘 피디 수첩에도 한번 다뤘네요, 이 내용을.
근데 예, 예, 예. 했죠. 엊그제 했습니다.
아, 그랬습니까?
예. 거기다 보면 이제 지금 이, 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런 그 사십이 퍼센트 또는 뭐 십사 퍼센트 이런 적용을 피하기 위해서 개인은 그렇게 부담이 되니까 이거를 법인으로 취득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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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족법인으로.
아, 개혁인들이, 예,
연예인들이 그렇게 한다고 그렇게 되면은 양도세, 종합소득세 이런, 아니, 법인세 이런 것들이 반으로 줄어든답니다.
예.
페이퍼 컴퍼니 만들어 가지고 내 사업장이 서울이면 서울에서 부동산을 취득하면은 감면이 안 되는데 탤런트 김모 씨가 용인의 법인을 두고 서울에 건물을 사면 혜택을 보는 거예요.
참 이게, 예, 음, 예.
예, 뭐 그런 내용도 있더라고요.
아, 참,
그래서 페이퍼 컴퍼니로 뭐 권상우 씨, 김태희 씨 뭐 여러 명 나왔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소상공인 관련해서 뭐 어, 일은 하고 뭐 세상 불공평한 거 진즉에 알고 있었어요.
아, 이렇게 나온, 예, 떠들어봐야, 예, 예. 탤런트 김혜수 씨가 변호사로 나온 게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그, 예?
하이에나인가 뭔가 그겁니까?
하이에나에, 그렇죠.
네.
하이에나에 보면은 대형 로펌들이 법안을 만들어 갖고 그 대법관, 예?
네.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이 이제 자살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그리거든요. 예, 그런 내용이 거의, 그러니까 불법인데, 그런
근데 그건 불, 불, 불법이잖아요. 네.
아니, 불법 아닙니다. 합법입니다.
합법입니까?
네.
아, 변호사들이 나와.
변호사, 변호사들은 가능해요.
아, 변호사들이 하는 건 괜찮아요?
예.
네, 네, 네.
어.
변호사 되는 건 괜찮습니까? 아, 예, 예.
네, 네.
그건 우리나라도 어떻게 뭐 로비스트가 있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지금 법만 없을 뿐이지.
음, 일반인들은 못하죠.
예, 일반인들 못 하더라고.
일반인은 변호사법 위반으로 처벌을 받는데 변호사들은 괜찮습니다.
예.
음.
네.
그러니까 그런 법을 만들어 갖고 거기에서 이제 진짜로 지배하는 게 변호사가 지배한다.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옵니다. 대부분.
그 문제는 그 법을 어떻게든 만들어서 수혜가 누구냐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법을 이렇게 뭐 상식적으로 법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 법이 만들어지는 게 수혜자가 별도로 집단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게 이제 재산소득이 많은 사람들이
예.
네.
그 세제상 혜택이 돌아간, 돌아간다라는 것은 뭐 그렇다 치고요.
네.
저희들이 사회가 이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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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뭐 여기에 또인 혜택이 또 있다고 하신 것 같아요. 소장님 얘기를 하시다 우리가 이제 사전에 좀 내용을 얘기하다 보니까 그런 혜택들이 또 뭐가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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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플러스된 게.
자, 이제 국, 국세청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재산소득, 그러니까 이자소득이나 배당소득, 주택임대소득이 각기 이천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종합소득세 합산 과세할 이유가 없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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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국세청은 그 데이터를 모으지를 않아요.
예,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이자소득 이천만 원, 배당소득 이천만 원, 주택임대소득 이천만 원, 육천만 원이 있음에도 요 데이터는 육천만 원이라는 소득이 있으면 요 소득에 대해서 건강보험료를 부과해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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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국세청에서 이런 데이터를 생성하지 않아요. 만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건보공단으로 이 데이터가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
없으니까.
아, 예,
그러니까 세금도 적게 내고 건강보험료도 적게 내는 이런 혜택을 주고 있는 거죠.
예. 이런 진짜, 아이고, 거지 같네요.
네. 네.
말, 소상공인 입장에서 한번 이 얘기는 어떻게 받아들이시는지.
건강보험공단 민원 건수가 뭐 일 년에 일억 오천만 건이 넘고 코로나 때문에 상담 전화가 하루에 백십오만 통이 넘는답니다.
예, 예,
그 직원들이 뭘 하겠습니까? 전화 받느라고 정신이 없겠죠. 하남에 가서 좀 살펴보니까 진짜 뭐 풀, 풀칠 하려고 해요.
음, 예.
풀칠도 못하는 게 아니라 풀칠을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 사람이 없어요, 지금?
예.
예.
아, 참, 어, 마음이 아픈데, 네.
심각한 상황입니다. 예,
근데 이제 국세청이 이런 고소득 재산 정보를 생성하지 않고 또 알고 있더라도 이첩을 안 하니까 부과되지 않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요즘 트렌드가 뭐냐면 웰스 매니지먼트라고 합니다.
웰스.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재산 컨설팅 해주고 또 뭐 교육 사업 뭐 이런 것들이 아주 뭐 굉장히 호황이라고 그래요.
예, 예, 음, 예,
예, 우리나라는 뭐 가진 사람은 더 잘 살고 좋은 데서 살고 없는 놈은 그냥 뭐 국민 취급도 못하고 못 당하고 하여튼 뭐 얼굴이 시뻘개집니다.
예.
지금 열이 올라가지고. 아, 예.
예, 저도 열이 올라서 참 그러네요. 자, 그리고 소장님, 그 수십 채의 집을 가진 사람들조차 뭐 저기 건보료 안 내려고, 건보료가 비싸나요, 그게?
네. 네. 네.
뭐, 그, 뭐 저기 삼백만 원까지, 그 삼백만 원 안 내려고 그 명의 빌려갖고 하는 사람도 보고 있어요.
건보료가 최고 한 삼백만 원 정도 됩니다. 네, 네. 삼백만 원은 소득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어떤 사람들, 그 누구라고 실명을 밝히지 않겠지만 어떤 국회의원은 지금 이번에 떨어졌는데 집을 몇십 채를 갖고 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그거를 개인 명의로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법인 명의로 가지고 있어요.
집을, 예, 예.
그리고 본인이 사장이 돼요.
법인명의로, 예. 아,
법인에.
그러면 이 사람은 근로소득자입니다. 법인에서 소득을 받기 때문에.
아니, 근데 국회의원들은 주식이나 이런 거,
집을 법인 명의로 사놓고 예를 들어서 거기 사장으로 돼 있잖아요.
예,
그럼 이 사람은 그 근로소득자예요.
예, 예.
법인에서 봉급을 받기 때문에. 그럼 지역보험 가입자는 소득, 재산, 자동차 뭐 이런 거 가지고 그 의료보험료를 부과를 하는데, 직장에서 근로소득을 받는 사람들은 근로소득 금액만 가지고 의료보험료를 내요.
아니, 근데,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법인이 수십 채 집을 갖고 있고 지가 사장이 이렇게 돼 있으면 자기는 거기서 그 회사에서 한 이백만 원 봉급 받으면 이백만 원에 대해서만 건강보험료를 내는 거죠.
예.